행복한 부부생활을 위한 부처님의 상호의존 다섯 가지 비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고 삶의 방향을 찾는 데 조그마한 등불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위안과 깨달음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함께 시작해볼까요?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서도 외로움을 느끼는 걸까요? 왜 가장 가까운 사이인 부부가 서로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고받는 걸까요? 왜 처음에 그 뜨거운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 식어버리고 어느새 우리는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이 질문들 앞에서 우리는 때로 무력해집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상대를 이해하지 못하고 함께 있으면서도 혼자라고 느끼며 평생을 약속했지만 매일 멀어지는 것 같은 이 역설적인 관계 속에서 우리는 길을 잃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천오백 년 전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신 후 세상의 모든 고통에 대한 답을 주셨습니다. 그 가르침의 핵심에는 연기법이라는 심오한 진리가 있습니다. 연기법, 이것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작동 원리이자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입니다. 모든 것은 홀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 가르침은 부부관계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부부관계야말로 이 연기법이 가장 생생하게 작동하는 삶의 현장입니다. 우리는 결혼할 때 둘이 하나가 된다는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혼을 두 개의 독립된 개체가 계약을 맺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나는 나이고 당신은 당신이며 우리는 서로 사랑하기로 약속했으니 함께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것은 진정한 결합이 아닙니다. 진정한 부부는 두 개의 별개 존재가 아니라 서로를 통해서만 존재할 수 있는 하나의 유기체와 같습니다. 마치 물결과 바다처럼, 꽃과 향기처럼, 빛과 그림자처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와 배우자는 연결되어 있다는 깊은 자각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같은 집에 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존재론적인 연결입니다. 당신이 슬프면 나도 슬프고 당신이 기쁘면 나도 기쁩니다. 이것은 감정적인 전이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존재가 서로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김으로 저것이 생긴다. 이 말씀은 부부관계에서 더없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당신의 행복은 내 행복 없이 존재할 수 없고 내 평화는 당신의 평화와 분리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이 연결을 느끼지 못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개인주의적인 사고방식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내 행복은 내가 만드는 것이고 당신의 행복은 당신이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힘들어하면 내가 알아서 해결해라고 말하고 내가 힘들면 왜 나를 이해해주지 않느냐고 원망합니다. 이 얼마나 모순된 태도입니까? 우리는 배우자에게 독립적이기를 요구하면서 동시에 의존하기를 바랍니다. 자유를 원하면서 동시에 헌신을 요구합니다. 이 모순 속에서 관계는 삐걱거립니다. 진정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자각한다는 것은 배우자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아프면 나도 아픕니다. 이것은 의무감이나 책임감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왼손이 다치면 오른손이 저절로 달려가 감싸주듯이 그것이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자연스러운 연결을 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노력해야 하고 상기시켜야 하고 때로는 강요해야 합니다. 이것이 관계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옆에 누워있는 배우자를 보십시오. 그 사람은 단순히 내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나의 일부입니다. 내 존재의 반쪽입니다. 그 사람이 없다면 지금의 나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깊이 느낄 때 우리는 배우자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상처를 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곧 나 자신을 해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비결로 넘어가 봅시다. 상대를 변화시키려 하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이것은 부부관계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갈등의 원인입니다. 우리는 배우자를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하지 않아? 왜 저렇게 행동해? 내 말대로 했으면 좋겠어. 이런 말들이 일상이 됩니다. 우리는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당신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상대를 계속해서 개조하려고 시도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변하지 않으면 세상도 변하지 않는다. 이 가르침을 부부관계에 적용하면 놀라운 통찰이 생깁니다. 내가 먼저 변할 때 상대도 자연스럽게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연기법의 자연스러운 작용입니다. 내가 변하면 내가 배우자를 대하는 방식이 변하고, 내가 배우자를 대하는 방식이 변하면 배우자도 나를 대하는 방식이 변합니다. 이것은 필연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항상 상대가 먼저 변하기를 기다립니다. 당신이 먼저 달라지면 나도 달라질게. 이런 태도로는 영원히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둘 다 상대를 기다리며 시간만 흘러갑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배우자에게 짜증을 낼 때 배우자도 짜증으로 반응합니다. 당신이 차갑게 대할 때 배우자도 차가워집니다. 반대로 당신이 부드럽게 대할 때 배우자도 부드러워집니다. 당신이 먼저 이해하려고 할 때 배우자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것은 너무나 명백한 진리인데 왜 우리는 이것을 실천하지 못할까요? 왜냐하면 자존심 때문입니다. 우리는 먼저 양보하는 것이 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변하는 것이 약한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진정한 강함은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입니다. 외부를 통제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배우자를 바꾸려고 에너지를 쓰는 대신 그 에너지를 나 자신을 성찰하고 변화시키는 데 사용하십시오. 내가 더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내가 더 이해심을 가지십시오. 내가 더 사랑을 주십시오. 그러면 신기하게도 배우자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억지로 만들어낸 변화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노력했어. 이제 상대 차례야. 하지만 진정한 노력은 조건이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만큼 주었으니 당신도 이만큼 줘야 한다는 것은 거래이지 사랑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자비를 가르치셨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이 자비가 필요합니다. 상대가 어떻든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상대가 어떻게 반응하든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용기입니다. 세 번째 비결은 서로 도우며 살아가라는 가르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홀로 걷는 외로운 길보다 함께 걷는 길이 훨씬 아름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부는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함께 걷는 동반자입니다. 이 여정은 쉽지 않습니다. 험난한 산길도 있고 어두운 계곡도 있습니다. 때로는 폭풍우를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사막을 건너야 하기도 합니다. 혼자서는 도저히 갈 수 없는 길입니다. 하지만 함께라면 갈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독립성을 강조합니다. 스스로 해결하고 스스로 책임지고 스스로 성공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부부관계에서 이것만 강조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는 배우자에게 의존하는 것을 약점으로 여기게 됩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을 수치스럽게 생각합니다. 나는 혼자서도 할 수 있어 라는 태도로 모든 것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과연 건강한 부부관계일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상호의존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된 것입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서로의 약점을 보완해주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이 잘하는 것을 나는 못하고 내가 잘하는 것을 당신은 못합니다. 이것은 문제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필요로 하게 만드는 설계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힘들 때 배우자가 곁에서 도와준다면 얼마나 든든합니까? 당신이 지쳤을 때 배우자가 대신 짐을 들어준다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반대로 배우자가 힘들 때 당신이 도와줄 수 있다면 얼마나 보람찹니까? 이것이 부부의 아름다움입니다. 혼자서는 불가능한 일을 함께 이뤄냅니다. 혼자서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을 함께 이겨냅니다. 이것이 바로 일 더하기 일이 아니라 십이 되고 백이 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도움을 주고받으려면 먼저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는 내 도움이 필요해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도움을 청할 때 기꺼이 응답해야 합니다.
귀찮아하거나 무시하거나 내가 알아서 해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부부는 팀입니다. 한 사람이 넘어지면 다른 사람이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한 사람이 지치면 다른 사람이 힘을 불어넣어야 합니다. 이것이 서로 도우며 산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네 번째 비결은 더욱 깊은 차원의 가르침입니다. 배우자의 고통을 내 것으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타불이, 즉 자기와 남이 둘이 아니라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부부관계에 적용하면 배우자의 아픔은 곧 나의 아픔이라는 자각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공감은 나도 내 기분을 이해해라고 말하는 것이지만 차타불이는 내 고통이 곧 나의 고통이야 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배우자의 고통 앞에서 방관자가 됩니다. 그건 내 문제야. 내가 해결해야지. 나는 어쩔 수 없어. 이런 말들로 선을 긋습니다. 물론 배우자의 모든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태도의 문제입니다. 배우자가 고통받을 때 그것을 남의 일처럼 보느냐 아니면 내 일처럼 느끼느냐의 차이입니다. 진정한 부부라면 배우자의 눈물이 나의 눈물이 되어야 합니다. 배우자의 한숨이 나의 한숨이 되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깨달음을 얻으신 후에도 열반에 들지 않으시고 사십오 년 동안 중생을 위해 가르침을 펼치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부부 사이에도 이런 자비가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아플 때 그냥 약 먹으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아파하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슬플 때 왜 그래? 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함께 슬퍼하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기쁠 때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고통도 감당하기 벅찬데 배우자의 고통까지 짊어진다는 것이 무거워 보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고통을 나누면 고통은 반으로 줄어들고 기쁨을 나누면 기쁨은 배로 늘어납니다. 이것이 부부의 신비입니다. 혼자 견디면 너무 무거운 짐도 둘이 나누면 가벼워집니다. 혼자 느끼면 작은 행복도 둘이 나누면 커집니다. 이것이 바로 상호의존의 아름다움입니다. 배우자가 힘들어할 때 나도 힘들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 순간만큼은 배우자를 위해 강해지십시오. 배우자가 무너질 때 당신이 버팀목이 되어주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힘들 때 배우자가 당신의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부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피난처가 되고 서로가 서로의 안식처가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섬으로 삼고 법을 섬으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지만 부부에게는 서로가 서로의 섬이 됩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비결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부관계에서 감사는 관계를 지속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우리는 처음에는 배우자에게 감사합니다. 사랑해준다는 것, 선택해준다는 것, 함께해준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감사는 당연함으로 바뀝니다.
당연히 그래야지. 그게 배우자의 의무잖아. 이런 생각이 자리 잡습니다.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배우자가 오늘 아침 밥을 해준 것 당연하지 않습니다. 배우자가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온 것 당연하지 않습니다. 배우자가 여전히 내 곁에 있는 것 당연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기적이고 축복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잊고 삽니다. 그리고 잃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배우자가 떠나고 나서야, 아프고 나서야, 세상을 떠나고 나서야 그때 감사했어야 했는데라고 후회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상함을 가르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함께 있는 배우자가 내일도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것이 무서운 이야기가 아니라 깨어있으라는 가르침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내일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감사하십시오. 지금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태도입니다. 배우자를 대하는 모든 순간에 감사가 배어 있어야 합니다. 밥을 먹을 때, 차를 마실 때, 대화를 나눌 때, 심지어 다툴 때도 이 사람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살아있음을 느낀다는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배우자는 나를 성장시키는 스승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보여주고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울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감사하는 사람은 불평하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비난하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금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지금 받은 것만으로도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부부관계에서 많은 갈등은 감사의 부족에서 옵니다. 왜 이것밖에 안 해줘? 왜 더 못해줘? 이런 불평이 관계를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이것만큼이나 해줘서 고마워라고 말할 때 관계는 따뜻해집니다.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배우자에게 감사한 것 하나를 이야기해 보십시오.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문자 보내줘서 고마웠어. 오늘 웃어줘서 고마웠어. 오늘도 함께 있어줘서 고마워. 이런 말 한마디가 관계를 변화시킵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감사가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감사가 습관이 되면 삶 전체가 변합니다. 불평투성이던 하루가 감사투성이 하루로 바뀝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이 다섯 가지 비결, 연결의 자각, 자기 변화, 상호 도움, 고통의 공유, 그리고 감사. 이것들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삶의 방식이고 존재의 방식입니다. 이것을 실천한다는 것은 부부관계를 바꾸는 것을 넘어서 인생 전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부관계는 우리 삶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이 관계가 건강하면 모든 것이 건강해지고 이 관계가 병들면 모든 것이 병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 밖으로 나갑니다. 더 좋은 직장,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를 얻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행복은 밖에 있지 않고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가장 가까운 곳에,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의 관계가 행복하면 세상 모든 것이 행복해 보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가 불행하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공허합니다. 우리는 완벽한 배우자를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배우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두 사람이 함께 완전함을 향해 걸어가는 것입니다. 서로의 모자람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모자람을 채워주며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부의 여정입니다. 완성이 아니라 완성을 향한 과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에 이르는 길에는 여러 방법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명상도 있고 수행도 있고 공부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 속에서, 특히 부부관계 속에서도 깨달음에 이를 수 있습니다. 배우자는 가장 위대한 스승입니다. 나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주고 나의 에고를 깨뜨려주고 나를 성장시켜줍니다. 배우자와의 갈등은 성장의 기회이고 배우자와의 화해는 깨달음의 순간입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면 배우자를 다시 보십시오. 새로운 눈으로 보십시오. 그 사람은 단순히 함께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나의 거울이고 나의 스승이고 나의 반쪽입니다. 그 사람 없이는 지금의 내가 없습니다. 그 사람 덕분에 내가 웃을 수 있고 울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깊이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감사하십시오. 말로, 행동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감사하십시오. 부부관계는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서로 상처를 주고받고 오해하고 멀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모든 고통에는 원인이 있고 모든 원인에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우리가 연결되어 있음을 자각하고 스스로 변화하고 서로 돕고 고통을 나누고 감사할 때 관계는 치유되고 회복됩니다. 어두웠던 관계에 빛이 들어오고 차가웠던 관계에 따뜻함이 돌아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서로 사랑하는 두 사람이 함께 늙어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젊음의 열정도 아름답지만 세월을 함께 견딘 부부의 깊은 유대만큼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서로의 주름살을 보며 함께 걸어온 길을 추억하고 서로의 흰머리를 보며 함께 이겨낸 시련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처음에 뜨거운 사랑이 아니라 오랜 시간을 거쳐 익어간 깊고 잔잔한 사랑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사랑을 꿈꿉니다. 평생을 함께하는 사랑, 죽음조차 갈라놓을 수 없는 사랑을 꿈꿉니다. 하지만 이런 사랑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노력해야 하고 인내해야 하고 용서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지혜가 필요합니다. 연기법의 지혜, 상호의존의 지혜, 무조건적 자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지혜로 관계를 가꾸어 갈 때 우리는 평생의 반려자를 얻게 됩니다. 밤하늘을 보면 별들이 빛납니다. 혼자 빛나는 별도 아름답지만 두 개의 별이 서로 궤도를 돌며 함께 빛나는 쌍성은 더욱 아름답습니다. 부부도 그렇습니다. 혼자도 빛날 수 있지만 함께할 때 더욱 밝게 빛납니다. 서로를 중심으로 돌며 서로를 밝혀주며 함께 우주를 비춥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상호의존의 아름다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씨앗이 싹을 틀고 자라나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부부관계에 새로운 봄이 오기를 바랍니다. 겨울처럼 차갑고 메말랐던 관계에 따뜻한 햇살이 비추고 새로운 생명이 움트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꽃에서 향기가 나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 개의 촛불을 하나의 촛불로 켤 수 있지만 그 촛불의 수명은 줄어들지 않는다. 여러분의 행복한 부부관계가 다른 사람들에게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받은 사랑을 나누고 여러분이 깨달은 지혜를 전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세상은 조금씩 더 밝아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완벽한 부부는 없습니다. 완벽한 사랑도 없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노력하는 부부는 있습니다. 매일 새롭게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부부는 있습니다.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상처받고 다시 용서하고 멀어지고 다시 가까워지는 부부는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진실하고 완벽하지는 않지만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오늘 밤 배우자의 손을 잡아보십시오. 그 손의 온기를 느껴보십시오. 그 손이 잡고 있는 것은 단순한 손이 아닙니다. 그것은 희망이고 위안이고 사랑입니다. 그 손을 놓치지 마십시오. 평생 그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십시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서로 의지하며 서로 도우며 서로 사랑하며 걸어가십시오. 그 길이 비록 험난할지라도 함께라면 갈 수 있습니다. 그 길 끝에는 평화가 있고 행복이 있고 깨달음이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부부관계에, 여러분의 삶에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평화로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